지금 편하면 다음에는 힘든 일들은 어떻게 해? 너가 직접 알고 진리 재료들이 있어야 분별 없는 스스로 바르게만 툭 답 없이 스스로 한다. 일대 넌 재료들이 갖춤들 에너지 있는 자이다. 산화 환원 반응 철이 만들어진다. 산소는 철을 모두 부식시킨다. 전기자, 음기자, 양자, 음자 만나면 모두 파증폭 원자, 파동 원자들이 세상을 만들어냈다. 물질 지구이다. 원자, 양자 모두 물질세계 존재한다. 전자, 원자 속에 원자의 권자 사이 존재 원자 핵 운동자 원자 핵 전자 운동장 속 돌고 있다. 원자는 전자보다 10만 배분의 한 개이다. 한 개 뺀 모두 진동들은 한 개 좁쌀보다 작은 것들이다. 사람 몸 원자 한 개 뺀 모두 진동들이다. 원자 핵같이 있다. 인간 몸속에 원자 한 개 뺀 모두 진동이다. 파동은 모두 이동한다. 에너지는 모두 흐르게 하는 운동을 합니다. 넘치는 것은 생산 원자 핵은 못 만들어낸다. 오늘 오기까지 시간 노력, 초발심, 너가 직접 듣고 듣고 너가 천재보다 더 천재 진리들이 온다. 들어라. 죽을 목숨 걸고 할래? 시간 있을 때 듣고 할래? 지금 모두 시간들 없다. 왜? 이렇게 고통 맞설 수 있는 너의 갖춤 진리는 먹었는가이다. 이렇게 듣기도 일도 못하는 몸뚱이로 미래 넌 세상 피해를 주고 살아간다. 상대를 나도 모르게 피해주고 살고 있다. 넌 고기덩어리 고기 동물이다. 듣게 한다. 언어들 재료들 인간이다. 넌 인간이다. 죽을래 공부 듣게 할래? 찾고 움직일래? 생으로 생 맨땅에 헤딩할래? 몸은 방패 도끼다. 관리 잘하는 법 진리이다. 듣기만 하면 간단하다. 가족은 서로 노력해야 한다. 노력한 것이 없다면 서로 죽일 놈 년이 된다. 21살 되는 자식들 성인 사회인 인간으로 대해줘야 한다. 21살 이후 사회인으로 안 하고 자식으로 대한다면 넌 동물도 안 하는 짓을 한다. 넌 지옥의 맛을 본다. 넌 아픔들 생으로 땅에 헤딩하면서 넌 한 개씩 공부한다. 몸이 아프면 비굴하게 살아간다. 동물이 아니기 때문에 통증, 고통, 죽음들이 오는 것이다. 가족 서로 의논 받아들이면 서로 존중하면서 말 듣고 살아가야 한다. 자식, 가족 내 말 안 듣고 버리고 떨어져라. 헤어져라. 비밀 털어놓았다. 넌가 해결 못해지면 넌 비밀 탁한 무게들에게 넌 깔려 죽어간다. 관측했다 있다 사용한다. 못 쓰고 있다 관측 안 하고 있다 없다 존재 모든 것들이 스스로 있다. 양자, 물질이라고 하면 양자 비물질들이 우리 스스로 영혼 영성 귀신영성이다. 교육받는다. 학생들은 남 탓 안 한다. 갖고 흡수 정리 저장합니다. 교육하고 듣고 교육받는다. 세상 존재한다. 듣고 교육받는 사람들 70% 남 탓 안 한다. 부족한 사람들은 교육 안 받고 있는 그냥인 사람은 세상 70% 탓을 한다. 우리가 세상 펼치다 너가 바르게 교육 후 넌 바르게 살아가면서 모두 우리 같이 바르게 잡아간다. 지금 우린 스스로 70% 노력하면서 자동으로 바르게 찾아간다.
편법은 더 편법 나올 수도 있다. 자격증 타고 교육은 현장 체험하면서 스스로 노력하여 하면 된다. 넌 세상에서 무엇을 받고 받았는가? 넌 너의 피땀살이다. 받았다 교육 받았다이다. 넌 미래가 좋아진다. 받았다 재료들이 모두 생각이 바르게 다 잡아. 넌 하늘이다. 넌 하늘 보고 살아라. 올라간다. 해야 하늘로 올라간다. 해야 하늘로 간다. 바르게 하면 여유하고 안 힘들다. 지금 힘들다면 넌 바르게 못하고 있다. 너가 왜를 찾았어. 알고 한다. 넌 양자 물질로 모두 우주에서 왔어. 온 자료재료들로 만들어졌다. 넌 양자 모두 지구 달사람 몸 우주 멀티우주 양자 입자이다. 양자 양자들 끼리끼리 모인다. 중상급 등급이 있다. 어른이 됐어. 돈 벌기 위해 사회 나왔다면 넌 노예다. 젊은 사람들은 어른들이 바르게 살면 어른 대접해준다. 젊은 사람들 밑에서 어른답게 하는 것이 넌 사회 부모가 된다. 땅의 힘 하늘의 힘 종류 있다. 땅의 힘은 누구? 하늘의 힘은 누구의 것들이다. 마음은 그냥 두고 넌 갖춘 공부 재료들 자료들 있는 것에 따라 마음에서 스스로 지식 진리 지혜들이 나온다. 넌 무엇 알고 공부했고 진리 있는 용량에 따라 마음에서 무한으로 뺏어 쓸 수 있다. 진리는 먹은 자는 죽음도 달달하다. 왜 과학적 대자연법사랑 공부한 사람들 알고 나면 모두 여여하다. 3.34 갖춤 이것이 인간이다. 넌 자유롭고 너가 대신으로 넌 누구도 행복을 가져다 준다. 진리다. 가족들에게 말을 해보아라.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연구 재료들이다. 연구 너가 하고 알고 이 다음 넌 작품 탄생. 인간 누구나 원자이다. 원자 비물질이 있다. 물질 공전한다. 인간은 하나에서 출발하여 두 개 50억 쪽에 만들어졌다. 우리는 하나인데 서로 같은 인간들끼리 속이고 착하고 나쁘다 한다. 인간은 인간을 알고 사람인 진리 먹은 자는 인간을 알고 인간은 진리 먹은 사람들을 알 수가 없다. 하루 매일 진리 먹은 자는 하루 미래 시간들이 든든하다. 천복이다. 세상에 이해 안 되는 것들이 있다. 너의 공부들이 재료들이 있다는 것이다. 가족들에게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하면 용돈이 들어온다.
이렇게 살라고, 이렇게 살라고, 이렇게 살라고 인연을 맺었나. 차라리 틈을 피해 줄걸.